예, 진열할 건 하고 꽂을 건 꽂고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제 용접기 쓸 거 못 쓸 거 다 버릴 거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고요. 다 해야죠 이제. 그래서 드디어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한 두 달여간의 고생 끝에 공구창고를 이쪽으로 이전했어요. 공구창고를 오늘 하루 종일 저쪽 걸 이쪽으로 옮기느라고 시간 다 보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어느 정도 정리를 했어요. 선반도 짜고요. 앵글로 짜고 선반을 가져와서 엉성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짜서 막상 이렇게 싹 정리를 하고 보니까 있는 게 또 있고 뭐 부속 사왔던 게 또 사고 그랬더라고요. 못 찾아서. 똑같은 부속들이 엄청 많아요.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싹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런 것도 싹 걸게 했고요. 이제 세세하게 세밀하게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저쪽이 미완성인데 저쪽은 이제 차츰 필요한 만큼 이제 보완을 할 거고요. 어, 이 골프 연습하는 거는 여기다 놨어요. 골프채는 여기다 놨고요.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이것도 연습을 좀 해야죠. 네. 너저분하게 있던 것보다는 훨 낫죠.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창문이 근데 이걸 다르니까 반이 가리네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해서 선반을 저기 있는 거 저쪽 저쪽 공구창고에 있는 선반들을 싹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필요 없는 것들을 이제 이거를 다 정리하고 이 칸칸이 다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싹 정리도 하고 뭐 차츰차츰 해 나가야죠 뭐 정리를. 아무튼 저쪽에서는 높이 있었어요. 이게 이런 게 키 안 달 정도로 높이 있었는데 여기는 낮으니까 좋네요. 어찌됐건 낮게 있으니까 좋아요. 정리 정돈을 어느 정도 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놔야겠군요. 그래야 뭐라도 꺼내지. 일단은 이렇게 정리 정돈을 어느 정도 했고요. 이제 아직도 할 게 좀 많아요. 또 이제 차츰차츰 써가면서 할게요. 이제 뭐 이 정도만 옮겨놔도, 이 정도만 옮겨놔도 뭐 이게 탁상 그라인더라고 지난주에 소개했는데 탁상 드릴이에요. 드릴. 제가 표현을 잘 못했어요. 탁상 드릴. 탁상 드릴이고요. 지난번에 탁상 그라인더라고 제가 한 것 같아요. 탁상 드릴이고요. 잘 돌아갑니다. 돌려볼까요? 네, 잘 돌아가요. 아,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네요. 아, 그동안 엄청나게 복잡했었는데 저기서 꺼내지도 못하고 매번 찾지도 못하고 막 헤매고 시간 낭비하고 막 그러던 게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됐어요. 이렇게 해놓음으로써. 네. 요 뒤에도 정리정돈을 하면서요. 이렇게 삽벌개, 망치걸개 이렇게 다 해놨어요. 선반을 만들어서 삽망치 이런 거 다 걸을 수 있게, 여기다 용접해서 이렇게, 예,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는 콤프레셔는 지난번에 저기 있고, 비가 이쪽서 좀 새는데 날씨 좋은 날 어디서 새는지 확인해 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다 해놨어요. 일단은 예, 이렇게 닫아 놓으면 되고요. 네. 드디어 어느 정도 가닥을 잡고 마무리가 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거 했어요. 그냥 이거 하고, 예. 하루 종일 이거 했습니다. 아침에 어제는 못 왔어요. 어제는 또 동창 모임이 있어 갖고요. 연말이다 보니까 모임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왔습니다. 그래서 뭐 별로 못했습니다. 많이 못했어요. 일단은 이렇게 뭐 어느 정도 하고 갑니다. 뭐 촬영할 거는 없고요. 이런데 뭐 눈도 내리다 비가 내리다 뭐 이제 했고요. 뭐 이렇게 뭐 횡하니 뭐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내년에 내년 봄에 이것도 바위솔 화단도 이걸 옮기려고 그래요. 저쪽으로. 저쪽 공구창고 옆에 있잖아요. 저리 이 돌담을 싸가지고요. 공구창고 옆으로 옮기려고 그래요. 이게 그늘이 져서 여기가 나무가 우거지다 보니까 그늘이 져서 여기가 바위솔이 안 돼요. 이거 만들 때만 해도 나무가 낮았거든요. 그래서 그늘이 안 졌어요. 근데 이거 만든 뒤로 나무들이 커버리니까 이건 완전 여기가 그늘이 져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이거를 저쪽으로 옮겨서 다시 화단을 만들게요. 여기는 부셔버리고. 네. 이쪽은 바위솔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동안 이 콧구멍만한 이 창고에서 코, 진짜 저거에 비하면은 삼분의 일이죠. 여기에다가 다 싸놨으니 아직도 많아요. 공구들이 안 가져간 게 아직도 많아요. 이런 거 다 안 가져갔어요. 아직도. 너무 좁아가지고 진짜 여기서 공구 찾느라고 애 먹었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저 공구창고 만들고 촬영하려고 기다리다가 늦었네요. 촬영이. 촬영이 늦었어요. 어두컴컴해져 버렸어요. 맨날 어두컴컴할 때 찍을 때가 많아요. 그래도 시야는 팍 트여 있네요. 저 바다가 보이고 저기 보이잖아요. 바다. 이 정도 확 트일 때가 한 달에 몇 번 안 돼요. 한 달에 몇 번 안 돼요. 저 산이 저 멀리 보일 때가. 그 눈 비가 오니까 좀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
여기 온실에다 몇 가지 들여놨는데 감귤 열린 거 보세요. 네, 감귤 열렸어요. 이게 한라봉이거든요. 근데 한라봉이 저렇게 적어서 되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뭐 씨를 서울서 베란다에다 놓고 씨를 받아서 키우던 게 지금 한 십오 년 키웠나요? 그러니까 이제 열매가 열리네요. 드디어 열매가 열려요. 한라봉이 십오 년은 키운 것 같은데요. 뭐 여기다가도 뭐 이거저거 놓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온실에 뭐 온실에 뭐 이제 놀 게 없어요. 그냥 다 죽어버리고 다육이도 다 죽어버리고 뭐 화초들이 여기 놀 게 없어 별로. 이제 이런 약초들이나 이런 거 뭐 약초들이나 주렁주렁 달아놨습니다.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공구창고를. 이 진열대를 만들어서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아주 무거운 거 다 연지려고 진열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놓고요. 이런 거 다 정리하고 오늘 하루 종일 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싹 옮겨놔서 너무 좋습니다. 그 좁아터진 조그만한 창고에서 그동안 아, 뭐 찾지도 못하고 엄청 고생했는데 너무 좋아요. 이런 공구들도 여기 도라이바 꽃게 다 해놨고요. 없는 거 없이 공구는 싹 있어요. 제가 몇 년입니까? 벌써 칠 년을 여기 왔다 갔다 했잖아요. 칠 년 동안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이거 새 거 산 거고요. 이런 거 다 새 거 사고 다, 그러니까 새 거 사서 다 쓰던 거예요. 칠 년 동안. 그래서 이제 조그마한 창고에가 여기저기 있던 거를 다 지금 갖다가 이렇게 꽂아놨어요. 골프채도 저쪽에 막 구석에다가 처박아 놓은 거 여기다 갖다 놨어요. 여기다 세워놨어요. 이제 골프채도 이제 시간 나면 골프 연습도 해봐야죠. 지금은 뭐 겨울이라 그렇게 뭐 하고 싶진 않고 뭐 허접하지만 이렇게 꾸며놨어요. 여기서 이제 뭐 작업은 이 안에서 못 하고요. 이런, 이런 탁상에서 이제 조그만 뭐 이제 이런 공구 망가지면 조금은 할 수 있겠는데 여기가 좁아요. 그래도 이게 뭐 공방도 아니고 뭐 이렇게 크게 질 수도 없고요. 그냥 여기다 공구만 놓고 이거 밖에서 하려고 그래. 밖에서 넓은 데서 뭐 하려면은 넓은 데서 하려고 그래. 여기서는 아무것도 못 해요. 공구만 이제 넣어놓는 거죠. 여기다 비스나 이제 보도들 통을 준비해 와서 하나씩 넣어놓고 이렇게 꺼내 쓰기 좋게 해놓을 생각입니다. 정리정돈을 싹 해놓으면 내가 어디서 뭘 찾든 빨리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작업이 빨리 되더라고요. 그 공구 찾느라고 한 이삼십 분 걸릴 때도 있어요. 막 이거 어딨지 어딨지 막 찾다 보면 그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길 잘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한 일곱 시 됐어요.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